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피씨에서 중급반 과정을 맡고 있는 공쌤입니다. 어, 중급반에 대해서 좀 오해가 있어서 이걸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어, 짧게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케이피씨의 중급반 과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저희가 그 작성한 게시물이 아닌 이제 다른 곳에서 작성된 게시물을 어, 지인께서 전달을 해주셔가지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짧게 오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만들려고 한 거는 이제 시험 전이나 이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했는데, 시험 전에는 시험에만 집중하셔야죠. 시험만 바라보고 집중하시고 이제 시험이 끝나고 이제 구정도 지나서 이제 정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 중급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오해부터 먼저 볼게요. 이제, 이제 저희 기본 필수 과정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타학원의 기본 필수 과정이 이제 중급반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저희 중급반 과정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이 말을 어떤 뉘앙스로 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의도로 했는지도 중요하겠지만은, 실제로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과정을 들어보고 그리고, 어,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이를테면 이제 중급반을 수강한 사람이겠죠. 중급반 사람이 만약에 수강하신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면은 그런 분들의 말씀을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이 별로라고 말씀하시면은 그분과는 그분의 생각대로 사실, 어, 별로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또한 뭐 케이피씨에서 합격하신 기술사님들도 계실 것 같고요. 네. 어, 그분들이 여기가 별로다라고 하면은 믿으셔도 돼요. 근데 하지만 그게 아니면은 그거는 믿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사실 밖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는 어떤 거짓말에 대한 부분들도 포함이 되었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각종 이제 기술사 과정에 대한 부분들의 홍보 내용을 보시다 보면은, 어, 자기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좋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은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자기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어떤 부분들이 좋고 어떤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좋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어떤 도움이 되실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기 과정이 아니라 이제 다른 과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또 이를테면 그 예상 문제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예상 문제 혹은 타학원의 예상 문제, 그러니까 뭐 타학원이라고 말씀드리면 여기는 학원은 아니지만 어떤 KPC 예상 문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예상 문제 게시글을 보시면은 명확하게 정확하게 사실이 아니고 어, 거짓말인 거를 아실 수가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사실 신경을 쓰진 않습니다. 근데 다만 정보를 접하시고 읽으시는 분들이 이게 이제 진실이 호도되지 않고 어, 팩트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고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요. 사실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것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두 번째로 발생하는 오해는 중급 과정이 좀 쉬운 과정이다, 널널하다라는 오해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중급반 과정은 뭐 이게 이제 심화 과정처럼 이제 쭉 이제 시험 전까지 쭉 달리는 과정은 아니지만, 어, 합격을 위해서 최고로 효율적인 과정입니다. 합격을 위한 최고로 효율적인 과정이고, 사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 이 공부, 기술사 공부라는 것 자체가 조금 호흡이 길고 이 과정이 조금 짧지 않게 진행이 되는 과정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공부를 운동이랑 비유를 많이 하거든요. 어, 운동을 하실 때 운동 잘 하시는 분들, 저는 <laughs> 잘 하진 않습니다만 운동을 잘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항상 비유사한 얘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피트니스를 받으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피트니스에서는 꼭, 어, 피티를 받았으면 좋겠다. 뭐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레슨으로 시작을 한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술사 공부도 똑같습니다. 이 기술사 공부도 합격을 하려면은 반드시 필요하고 정확하게, 어, 채워지고 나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처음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심화반 과정을 쭉 진행을 하다 보니까 또 합격자들도 많이 배출이 되었죠. 공감반이나 심화반을 제가 진행을 했었는데 시작하셨던 분들이 백 퍼센트 합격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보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합격에 정확하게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운동을 치면 코어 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코어 토픽이라든지 그 다음에 답안 역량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어떻게 합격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가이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더욱이 또 이건, 이건 저뿐만 아니라 저랑 같이 진행을 하시는 중급반 멘토님이 계시거든요. 예, 그 멘토님이랑 함께 이 과정을 진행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가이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오해들이 있어서 이 오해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짧게 풀어보고 싶었고요. 어, 핵심은 그겁니다. 중급반 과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현혹되지 마세요. 예, 현혹되지 마시고, 음, 들었던 분들에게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수강하신 분들, 그리고 합격하신 케이피씨에서 합격하신 기술사님들은 지금 대부분 중급반에서 합격하신 분, 중급반 과정을 지나서 이제 그 심화반에서 합, 합, 그 수강을 하시고 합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그 분들에게, 어, 물어보시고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